출혈이 치사량에 달했어. 내가 찌른 후에도 그렇게 움직였으니까. 오차코, 빌런 연합은 모든 걸 파괴할 거야. 파괴된 뒤에 남는 건 분명 내가 살기 편한 세상. 하지만 아까 네가 그렇게 말해줘서 참 기뻤어. 비록 내가 이건 생존 경쟁이라고 말하긴 했지만 역시 네가 사라지는 것만은 절대 싫어. 이런 마음은 진심이니까 내가 가진 피를 전부 줄게. 예전에 죽을 뻔했을 때 진이 이 방법으로 날 살려줬어. 진의 피는 이제 없으니까 내가 오차코, 네가 될게. 남의 개성을 사용하는 이상 피도 그 사람이랑 똑같거든. 만약 내가 잡히면 내가 죽을 때까지 피를 주기 위해 만나러 올 셈이었어. 상처 봉합할게. 오차코, 넌 그냥 빌런을 잡기만 하면 됐는데, 정신 이상자는 그냥 제거하기만 하면 됐는데, 히어로답게 그저 묵묵히 옳은 일만 하면 됐는데, 그런데 그런데 괜히 쓸데없는 걸 신경 써서 소중한 친구들을 다치게 하고 칼로 자기를 찌른 상대를. 오차코, 넌 참 이상해. 난 내 마음대로 살 거야. 그러니까 절대 잡힐 수 없어. 아무리 네가 날 잡겠다 해도 그래도 찔러서 미안해. 소리 질러서 미안해. 진심이야. 전에 토우야가 우리 집을 불태워줬어. 나쁜 기억으로 가득한 평범한 우리 집을 없었던 걸로 만들어줬어. 기뻤어. 하지만 형태가 사라져도 마음에 남아. 그런데 넌 없었던 일로 만들지 않았어. 그건 아프고 괴롭지만 네 손이 닿았을 때 마음이 두둥실 가벼워졌어. 정말 고마워, 오차코. 기뻤어, 정말. 너무 기뻤어, 오차코.
그 사람 자체가 되고 싶어서, 부럽고 사랑스러워서 피를 마셔왔다. 만약 좀 더 빨리 알았더라면 그 사람의 피를 더 마시고 싶은 것만큼 내 피를 주고 싶어지는 그런 마음도 있단 걸 알았다면 세상은 좀 더 살기 편했을까? 그래도 난 토가 히미코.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살았던 세상에서 제일 미소가 귀여운 평범한 여자아이.